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요요 리뷰를 안 해봐서 그랜드 요요를 한번 리뷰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그랜드 요요 리뷰를 하고 다음번에 기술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랜드 요요는 신우사 제품이에요. 근데 제 거는 위에 심이 은색으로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주문했는데 안 튀어나와 있어요. 이렇게 막혀 있어서 좀 실망을 했었는데 성능을 보니까 매우 좋았어요. 그리고 이게 모양은 step round 형태고 여기가 straight, round, step round, 그 다음에 안쪽에는 하나, 둘, 세 군데로 이렇게 꺾여 있고요. 그리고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, 잡았을 때. 그리고 되게 커요, 이 요요가. 이게 그 젠6라는 요요 아시죠? 신우사 거. 그거에 비한 그거보다 엄청 커요. 그래서 이 요요는 손이 크시거나 큰 요요를 좋아하시는 분이 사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한번 써봐야겠죠? 그리고 이 fingertip도 생각보다 여기 잘 되더라고요. 그라인드도 되게 잘 되고. 그리고 이제 제가 자주 하는 side comb를 해보면 요요가 생각보다 되게 잘 버텨줘요. 근데 이게 제가 하는 건 역스핀이 좀 심해서 이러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파란 색깔이라서 좀 깨끗해요. 기스도 없고. 기스를 해보면 되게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. 이 요요가. 소리도 적당하고 소음도 별로 없고. 자, 그리고 자이로를 얼마나 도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후디니 휘프을 걸어서 이렇게 세 바퀴 정도 도네요. 이게 정말 오래 돕니다. 이 요요가. 패드도 여기 이렇게 주황 색깔 패드를 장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지금 각도를 잘 못 맞추겠어서. 그리고 그라인드 테스트랑 fingertip 테스트 해볼게요. 먼저 그라인드 테스트는 진짜 오래가네. 근데 제가 쓰는 엘리먼트라고 어디 회사인지 모르는 제품 있잖아요. 그 뉴 엘리먼트인가? 그 요요보다는 별로 안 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요요를 34,900원 정도에 샀는데 저렴한 편이죠, 성능에 비해서. 그리고 이번에 fingertip도 한번 해볼게요. Fingertip은 잠시만요. 지금 제 요요 장갑을 끼고 있어서 잘 안 되는데 장갑을 벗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ingertip은 그렇게 잘 되진 않네요. 제가 지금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가, 손에 땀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가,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했을 땐 되게 잘 안 됩니다, 지금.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랜드 요요가 깨끗하고 그립감도 좋고 베어링은 초정밀 KK 베어링을 장착하고 있고, 그리고 딴 것도 뭐 큰 사이즈에 좋고 기술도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. 정말 정말 좋은 요요입니다. 나중에 큰 요요 사시는 분들은 이 요요를 권해드리고 싶네요. 지금까지 성한주의 그랜드 요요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